올해 일 분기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칠 퍼센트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. 수출이 증가했지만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대유행, 우크라이나 사태 등 여파에 민간 소비와 투자가 저하된 데 따른 결과입니다. 한국은행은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 지디피 속보치를 통해 우리나라의 일 분기 실질 지디피가 전분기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오르며 일곱 분기 연속 성장세를 유지했다고 밝혔습니다. 다만 이번 일 분기 성장률은 직전 분기보다 무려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하락했습니다. 일 분기 성장은 사실상 수출이 떠받쳤습니다. 일 분기 지디피에 대한 성장 기여도를 보면 순수출의 성장률 기여도는 일 점 사 퍼센트포인트로 전분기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보다 크게 뛰었습니다. 반면 건설투자 기여도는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, 설비투자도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로 나타났습니다. 또 정부 투자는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, 민간 소비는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로 분석됐습니다. 수출이 견조한 흐름을 보이며 성장률을 주도했지만 투자와 소비 모두 부진한 흐름이 이어졌다는 뜻입니다. 아직 초반이지만 일단 일 분기 성적만 보자면 한국은행이 지난 이월 예상한 올해 연간 성장률 삼 퍼센트 달성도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.
금년도 경제성장률은 뭐 지금 일 분기에 영 점 칠 퍼센트지만 지금 현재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그다음에 중국의 봉쇄 이런 효과 등으로 해가지고 어 이 분기, 삼 분기는 더 떨어질 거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올해 초반부터 국내 경제 성장에 있어 난관이 적지 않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 뉴스토마토 김충범입니다.